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일곱 번째 행복 강의 시간인데요. 혹시 저번 시간 여섯 번째 시간에 서로 다른 두 마음이 만나면 이라는 강의를 잘 들으셨나요? 그 강의에서 저희들이 최웅렬 화백의 대화법에 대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 혹시 자, 최웅렬 화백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정말 너무 슬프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그런 삶이었는데 무엇이 그의 삶을 백팔십 도 바꾸어 놨을까요? 정말 살기 싫어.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이 마음이, 아, 난 정말 행복해. 어, 정말 너무 사는 게 재미있어. 자, 이런 삶으로 그의 삶이 변화를 입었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그렇죠. 어떤 것이 그의 삶을 바꾸어 놨냐면 바로 이 장면이죠. 거울 속에 비춰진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이 최웅렬 화백은 괴롭고 고통스러운 인생이 정말 활짝 웃으면서 나 정말 이제는 너무 행복해요. 이제는 하루하루가 즐겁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거울 속에 비춰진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발견하게 된 그 마음이 변화를 가져다 준 것이었죠. 이제는 친구들을 보면 원망스럽고 증오스럽고 밉고 정말 쳐다보기도 싫은 그런 마음이 아니라 이제 친구들을 만나면 행복하고 고맙고 너무 즐거운 그런 마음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거울 속에 비춰진 그냥 내가 이렇게 혐오스럽고 흉물스러운 사람이었구나 라는 사실을 마음에서 비춰지고 발견되어진 그 마음이 최웅렬 화백의 삶을 백팔십 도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얘들아, 난 지금 너무 행복하다. 얘들아, 너희가 내 옆에 또 있어서 너무 고마워. 난 정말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죠. 최영률 화백은 그 마음에 자기의 모습을 발견한 이후 그의 삶은 참 달라지고 새로워졌습니다. 그는 지금 구족 화가로 활동하고 있고 또 화가뿐만 아니라 다른 또 사람에게 정말 마음의 절망이 오고 어려운 이들에게 또 강연을 통해서 행복을 만들고 또 행복을 전하는 강사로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그의 그림 중에서 정말 의미가 있고 어떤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또 우리의 인생 속에서 정말 배울 만한 그런 마음들이 많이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그림으로 배우는 대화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일곱 번째 시간을 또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림으로 배우는 행복한 대화법. 아니, 그림으로 어떻게 대화법을 배우지? 그림이 말을 하나? 네, 궁금하시죠? 자, 여기 그림이 있는데요. 오늘 제가 퀴즈를 어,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그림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네? 글쎄요. 네, 잠시 제목을 어, 말하는 정답은 잠시 뒤에 제가 알려드리기로 하고요. 자, 이 그림을 자세히 보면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고요? 자, 얼굴이 굉장히 큽니다. 눈, 코, 입, 귀를 자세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그림 속에 가장 크게 표현되어진 게 있죠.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입입니다. 이 그림 속에 입이 굉장히 얼굴 전체에 보면 크게 그려져 있습니다. 또 한번 찾아보실까요? 자, 뭐는 굉장히 작게 표현되어져 있을까요? 얼굴의 면적에 비해서. 네, 눈과 귀는 굉장히 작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 그림의 제목은 부자의 얼굴이라는 제목으로 그려진 그림인데요. 돈이 많은 부자를 꼭 얘기하기보다는 여러분, 돈이 많고 부족함이 없는 사람들은 어떤가요? 누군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또 관심이 다른 사람에게 있을까요? 어디에 있을까요? 부유한 사람은 아쉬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부탁할 이유도 없죠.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선택하고 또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또 결정하고 물건을 살 수도 있고 네, 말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얘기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요. 왜? 나는 부자기 때문에 난 모든 것을 가질 수도 있고 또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어, 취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그림을 자세히 보면 귀는 굉장히 작습니다. 상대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우리 아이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내 아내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또 이웃집에 있는 어, 이웃, 이웃 아주머니가, 아저씨가 뭐라고 지금 나에게 얘기하는지는 잘 들리지 않는 거예요. 또 눈은 작기 때문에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에게, 그의 마음에는 자기의 마음과 생각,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내가 갖고 싶은 대로 자기가 왕이 되어서 거침없이 이렇게 행동하고 또 말하고 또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마음을 얘기합니다. 다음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자, 이 그림의 특징도 한번 자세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좀 전에 우리 봤던 부자의 얼굴 그림과 지금 여기에 보여지는 이 그림의 제목. 아, 금방 센스 있게 알아맞히셨습니다. 맞아요. 이 그림의 제목은 거지의 얼굴입니다. 아까 부자의 얼굴에 비해서 이 거지의 얼굴에 또 특징이 있는데요. 한번 유심히 살펴보실까요? 그렇죠. 뭐가 크다고요? 네. 눈이 왕방울만하게 굉장히 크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귀도 자세히 보실까요? 어, 세상에 귀가 얼굴 전체에 걸쳐져 있네요.
자, 그러면 입은 어떠한가요? 눈과 귀가 굉장히 얼굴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크게 그려져 있는 반면에 입은 굉장히 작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거지라고 한다면 누군가의 대문 앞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구걸하는 거지를 생각해 볼 수 있죠. 옛날엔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밥을 동냥, 동냥을 받기도 하고, 이 거지는 부족한 거죠. 가난한 거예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습니다. 내게 갖추어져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누군가가, 상대가 내가 그 사람에게 도움을 입어야 되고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 사람 입에서 결정되어지는 말대로 자기에게 양식이 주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쫄쫄 굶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거지는 내가 거침없이 얘기하는 것보다 거침없이 얘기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내 앞에 서 있는 저 사람이 무엇을 내게 얘기해 주냐에 따라서 나는 배가 부를 수도 있고 아니면 배가 너무 고파서 쫄쫄 굶을 수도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말하느냐, 내가 어떻게 결정하느냐, 내 마음보다는 저 상대에게서 나와지는 저 말이 또 상대가 어떻게 표현하느냐, 그 표현이 이 사람에게는 굉장히 중요하게 받아들여지고 여겨지는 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앞에 있는 부자의 얼굴은 위치가 또 외형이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을 얘기하기보다 우리의 마음의 모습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부자의 얼굴처럼 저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사실은 어느 누구를 만나도 그 사람과 행복한 대화를 나누기는 참 어렵습니다. 어, 그래, 너 한번 얘기해봐. 자, 이런 식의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누군가와 대화를 시도하려고 한다면 어느 누구도 그 사람을 가까이 하거나 그 사람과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 거지의 얼굴처럼 이런 마음을 자세를 가진 사람에게는 자기 얘기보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더 들어주고 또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관심을 가져주는 그 사람을 향해서는 어느 누구도 마음을 열고 그 사람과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할 겁니다.
우리가 그림으로 배우는 행복한 대화법이라고 오늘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거지의 얼굴, 부자의 얼굴 이야기처럼 내 마음이 아닌, 내 주장이 아닌, 내 생각이 아닌, 내가 보는 편이 아닌 다른 대화를 나누는 다른 사람의 편에서, 그 상대 편에서 내가 바라보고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지낸다면 어느 누구하고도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또 소통할 수 있고 또 행복하게 대화를 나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거지의 얼굴, 이 그림으로 배우는 우리 행복한 대화법. 이 거지의 그림이나 부자의 얼굴이라는 그 그림에서 우리는 중요한 마음을 배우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아닌 나와 이야기를 나누는 상대편에서 마음을, 눈을 크게 뜨고 보면 또 상대의 입장에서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떠한지 그것을 생각하면서 내가 듣는다면 참 우리는 굉장히 하루하루 시간 시간들을 행복하게 이렇게 지내고 또 그런 주변에 있는 가족과 행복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한 대화란 내 마음이 아닌 상대의 마음에서 상대의 눈을, 상대의 생각을 크게 보고 또 상대의 입장에서 주인공이 내가 아닌 주인공을 바꾸는 거죠. 상대가 주인공이 되어서 주인공에 초점을 맞추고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는 누구하고도 행복한 이야기를, 대화를 나누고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행복한 시간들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행복한 대화란 주인공을 바꾸는 것입니다. 내가 아닌 상대가 주인공이 되어서 그 상대 중심으로 이야기를 듣고 나눈다면 오늘도 여러분 주변에서 이야기를 나누실 때 나는 내가 주인공인지 아니면 나와 이야기를 나눈 친구가 주인공인지 주인공을 누구로 삼고 있는지 살펴보시고 여전히 내 중심으로 내가 주인이, 주인공이 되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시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아닌 상대가 주인공이 되는, 주인공을 바꾸는 행복한 대화법을 오늘, 오늘의 시간 속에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